선생님, 어? 아니, 선생님 왜 이렇게 심각하시오? 에 가보니까 이승이 가발 사건 때문에 그러지라오. 에?
그런 모양이야?
에, 맞아.
틀림없다고.
천만에 제군들은 배고프지 않은가?
이, 너 또 진이네 분식가게 갈라 그러지? <laughs> 어이, 어이, 죄송.
너라니!
선장님, 또 진이가 보고 싶으신 게지라오?
야, 진이가 보고 싶은 게 아니고 이 속이 허해서 그렇다, 속이.
아니 선생님, 그럼 저 오늘은 지가 가서 만들어 사오면 어떨까요?
아, 그래 그래, 네가 사와.
어메 깜짝 놀랐네.
제군들은 공부에만 정신을 쏟을 때라고. 만두는 이 선생님께서 사오시겠다. 음. 문제들 풀고서.
야야야야야야, 괜히 보고 싶으면 보고 싶지. 응? 무슨 속이 허허하냐? 응? 무슨 나쁜 놈이여.
그게 말이야. 예, 선생님이라고
그지? 허허하다. 어, 그지요. 아유.
어서오세요.
<laughs> 예, 저 안녕하십니까? 역시 쌀쌀하시군요. 하지만 전 손님입니다. 만두를 사러 온. <clears throat> 안 그렇습니까?
무슨 만두 만날 사러 가죠?
아니, 저 제가 지도하는 제자들이 그 워낙 그 만두 귀신들이라서요. 저도 만두라면 사죽을 못 쓰는 편입니다.
아, 만두 팔 거 없어요.
<laughs> 에이, 또 그러신다. 저기 많으면서.
음, 댁 같은 불량 학생에게는 만두 팔 게 없단 말이에요.
참.
참,
뭐요? 불량 학생이요? 말씀 취소하십시오. 이건 제 순수한 감정입니다.
취소 못하겠다면요?
허참. 이렇게 친구가 되기 어려운 줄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.
우린 아직 어리다고요. 친구 되긴.
아, 천만에요. 제 조카는 다섯 살인데도 여자친구들이 여섯씩이나 있다고요. 아, 저 일요일날 시간 있으세요? 네?
없어요. 고아원 위문 간단 말이에요.
고아원이요? 아니, 거기 왜요?
알 필요 없다고요.
그래, 공부들. 어휴, 한심한 제자들 보게. 잘들 늘어졌군.
아,
이런 한심한 제자들 봐.
아, 누지 불났냐? 왜 이렇게 설치냐?
어휴, 한심하다, 한심해. 어? 만두를 사들고는 나도 한심하지만, 어? 너희들, 야, 너, 야, 만두나 먹어.
<laughs> 그래도 역시 제자 생각해주는 거는 선장님밖에 없어. <laughs>
고아원이라고 했지?
응? 아니 갑자기 고아는 뭔 고아냐?
야, 야, 너희들 날 한 번 더 도와줘야겠어. 어? 기발한 작전을 짜야겠다고.
아니 뭐 기발한 작전?
아니, 일로, 일로 모여봐, 일로 모여봐.
아 이게 뭔지 뭔지 어.
저기 있잖아, 어? 저기 있지? 어?
그래요.
응, 있잖아. 알았지? 응?
어, 어. 그리고 어, 어, 그래 그래 그래.
알았지? 어?
어머 어머 어머, 저기 누구야? 아니, 어떻게 알고 왔을까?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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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니, 어머, 세상에. 어쩌냐?
그래. 어떻게 여기, 여기까지 왔소?
어떻게들 여기까지 오셨어?
능청 떨지 말아요.
뭐? 뭐, 뭐요? 뭐, 뭐, 뭐? 능청?
이라니요?
내가 잘못이지. 고아원에 간다고 힌트를 줬으니.
힌트라니요? 이건 순 우연의 일치입니다.
하문이라? 음, 참말로 우연이란게. 아, 그리고 이렇게 말이요. 다 같이 모였으니까, 어? 우리 다 같이 요 야들을 즐겁게 해주는 게 어떡겠어?
아, 좋지.
맘대로.
하문이라오?
자, 자, 받으시오.
여기.
나도, 어허.
어, 어디 맛 한번 볼까?
자, 카레 갑니다.
응.
어떠냐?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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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짜, 아이,
뭐, 그래, 뭐, 뭐 짜? 어, 그래.
아니, 아유, 웬 여학생들이 이렇게 솜씨가 없어요?
으베 짠 거, 으베, 으베. 으베 짠 거.
그 장차 시집 가서는 저 안 되겠구만, 안 되겠어. 어?
아이고, 아니 뭐예요?
아니,
뭐? 뭐?
아니, 제가 흥부입니까?
그래, 그래.
아, 드디어 웃으셨군요. 아주 힘듭니다.
뭐가요?
저 지니 씨와 다정한 친구가 되기가 말입니다.
어, 그래, 그래, 맞아, 맞아. 저 두드려라. 그러면은 열릴 것이다라는 성경의 말씀처럼 말이요. 이 승현이가 지니 씨하고 무지한 노력을 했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 흥부 솜씨 한번 보실까요?
그래?
하나, 둘, 셋, 넷, 아싸.
자, 다 올리시오. 다 올려. 다 올리시오.
하나, 올리고, 세게 올리고, 하나 올리고.
다 바꿔요, 바꿔. 자, 카레 나갑니다. 카레 나갑니다.
아, <laughs> 자,
자, 다음.
동북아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.
으이, 시끄러워.
하얀 꽃 이파리 눈송이처럼 날리네.
여기였대 최근에 나타난 자, 일정한 직업 없이 돈을 마구 쓰는 자, 남들 자는 밤중에 북괴방송 듣는 자, 모두 다 신고해서 백만 원을 받아봅시다. 오, 간첩 신고는 부끄럽지 일일사, 뚜뚜뚜 통화 중일 때는 재빨리.
나는 너를 만났고
너는 나를 만났고
우리 언제까지나 끝없는 마음이야. 파란 하늘에 자꾸 자꾸 떠오르는 너의 그 미소 내 마음 가득히 오늘이 지나고
내일이 온다 해도.
우리 언제까지나 끝없는 마음이야.